안녕하세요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실팔찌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아, 우리 우정팔찌 또는 소원팔찌라고도 한대요. 자, 선생님이 일단 이렇게 반은 만들어 놨습니다. 자, 우리 우정팔찌나 소원팔찌라고도 하는데 이걸 손목이나 발목에 이렇게 팔찌를 하면 언젠간 얘가 저절로 끊어지잖아요. 그렇게 끊어지는 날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의미를 담고 있대요. 그래서 우리 오늘 만들어서 착용할 때 소원을 빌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준비물을 먼저 확인해 볼게요. 자, 친구들이 어, 따로 준비를 해줘야 할 건 이렇게 가위, 그리고 바닥에 고정할 수 있는 스카치 테이프. 아, 그리고 여기에서 선생님이 이따가 라이터를 사용할 건데 그건 꼭 부모님 도움을 받길 바랄게요. 자, 우리 실을 확인해 보면 오 미터짜리 묶음이 들어있을 거예요. 어, 선생님이 그거 자르지 않은 이유는 친구들마다 다 손목의 굵기가 틀리기 때문에 선생님이 미리 잘라서 보내진 않았어요. 자, 선생님이 대략적인 길이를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선생님이 지금 백 센티미터 정도를 잘랐거든요. 백 센티미터 정도 자른 게 두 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기둥줄이 되어줄 줄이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어, 그게 우리 손목을 들어갈 중심줄이에요. 그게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그것도 두 줄이 필요해요. 그리고 우리 양쪽에 참을 기준으로 해줬을 때 이 아이를 둘을 묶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매듭을 지어줄 수 있는 매듭줄 한 줄이 필요한데요. 그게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 오 미터 정도의 반을 저, 어, 쓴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일단 이쪽은 친구들 먼저 이 정도 이렇게 보여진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미리 만들어 볼 것 같고요. 우리 오늘 어, 사용할 매듭 방법은 마크라메에서 기본적으로 쓰이는 평매듭을 이용해서 이렇게 매듭 팔찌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데이지 참을 가운데 놓고 양쪽에 매듭을 만들어서 매듭 나머지를 묶어 줄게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백 센티미터 정도 자른 줄은 일단 옆에 두고요.
그리고 마감줄도 옆에 둘게요. 우리 가장 먼저 필요한 게 요 중심줄 사십 센티미터 정도 자른 줄인데요. 요걸 요 데이지 참에 꽂아줄 거예요. 선생님은 지금 친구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조금 굵은 줄을 사용을 했어요. 자, 자, 반을 접어주세요. 접어서 그대로 참 속에 이렇게 이렇게 두 줄을 넣고요. 그대로 요 원 사이 있죠? 원 사이로 요 줄을 그대로 빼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줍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할 준비가 됐어요. 자, 선생님이 요 매듭을 고정을 해야지 조금 더 잘 되겠죠? 그래서 친구들도 고정을 하면 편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매듭을 고정을 해줄게요. 자, 친구들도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매듭을 고정을 해주세요. 자, 이제 일 미터짜리 요 줄을 꺼내시고요. 요 매듭 중심줄 가운, 어, 뒤로 이 매듭을 넣을게요. 자, 그리고 요것도 정확하게 반을 접어서 사용을 할 거고요. 우리 평매듭의 기본은 오른쪽 사와 왼쪽 사만 기억을 하면 돼요. 자, 일 번 줄로 사자 만들고 사 번 줄 그 위에 올려서 어디? 여기 사 만든 쪽 이 기둥줄 뒤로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사 번 줄을 이번엔 반대로 사 번 줄을 사자를 만들고 일 번 줄을 그 위에 놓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둥줄을 중심으로 뒤로 가서 원쪽으로 일 번 줄을 빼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매듭이 또 완성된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자, 일 번 줄 사자 만들고 사 번 줄을 그 위에 올려서 이 번과 삼 번이 되는 기둥줄 뒤로 빼줘요. 이렇게.
선생님이 조금 더 팽팽하게 하면 친구들이 잘 보일 것 같아요. 자, 반대로 해볼게요. 사 번 줄을 사자 만들고 그 위에 일 번 줄을 올려놓고 어떻게 하라고요? 기둥 뒤로 올려서 그대로 원으로 빼주세요. 다시 이번엔 일 번 줄, 그 다음 사 번 줄을 그 위에 올려놓고 기둥 뒤로 사 번 줄을 이렇게 원에 빼주는 거예요. 반대로 이번엔 사 번이 사자 만들고 일 번 줄이 그 위에 올라와서 어떻게? 여기 사자 만든 그 원 사이로 통과. 자, 다시 해볼게요. 일 번 줄 사자, 사 번 줄 만들고 그 사이로 이렇게 통과시켜주고 이번엔 반대로 사자 만들고 일 번 줄이 그 위에 올라와서 어떻게? 자, 기둥줄 뒤로 가서 사자 만든 원으로 빠져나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매듭이 이제 만들어지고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일 번 사자, 그 위에 사 번 줄이 올라가고 기둥줄 이 번, 삼 번 줄은 움직이지 않고요. 그 뒤에 사 번 줄만 기둥줄 뒤로 와서 원으로 빠져나오는 거예요. 다시 사자 만들고 일 번 줄이 그 위에 올라와서 기둥줄 뒤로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자, 그러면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다시 반대쪽으로 사자 만들고 기둥줄 뒤로 나와서 빼줍니다. 다시 왼쪽 사자 그래서 그 뒤 일 번 줄이 위로 올라와서 기둥줄 뒤로 일 번 줄이 원을 통과해서 나오는 거예요. 요게 반복. 자, 다시 해볼게요. 일 번 줄이 사자 만들어주면 사 번 줄이 그 위에 올라오고요. 그리고 요 기둥줄 두 개 사이에 그 뒤로 사 번 줄이 요렇게 빠져나옵니다. 그대로 올려주면 되고요. 반대로 반대 사자 만들어서 이번엔 반대로 일 번 줄이 그 위로 올라오고 기둥줄 뒤로 요 줄이 빠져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해볼게요. 일 번 사자 만들면 사 번 줄이 그 위에 올라오고 두 줄은, 기둥줄은 움직이지 않아요. 사 번 줄이 두 원 사이에 이렇게 나와서 묶여주고 다시 사 번 줄이 사자가 만들어지면 일 번 줄이 그 위에 올라와서 기둥줄 뒤로 가서 원 쪽으로 빠져나오는 거예요. 자, 매듭은 어느 정도 힘있게 당겨 주셔야 돼요. 자, 이제는 이렇게 계속 반복. 자, 선생님도 하고 올게요. 자, 선생님도 지금 이제 양쪽을 다 똑같이 맞췄고요. 선생님은 선생님 팔 기준으로 음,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양쪽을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땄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부모님의 도움이 필요해요. 혹시 엄마, 아빠 집에 계시면 자, 친구들 잘 보세요. 우리 지금 기둥줄 두 줄하고 양쪽 엮은 줄, 기둥줄 두 줄하고 양쪽 엮은 줄 이렇게 네 줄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 양쪽 엮은 줄 그 아이들은 이렇게 잘라줄 겁니다. 근데 잘라서 이 아이를 이렇게 마감을 해줄 거예요.
자, 요 실 자체가 나일론 매듭 실이기 때문에 살짝 녹여서 매듭을 이렇게 지어주세요. 그래서 기둥 두 줄만 남기고 양쪽 가의 줄은 선생님이 잘라줬어요. 이쪽도 마찬가지. 요거는 꼭 엄마 아빠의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 자, 요렇게 잘라서 여기 매듭 지어줬고요. 이쪽도 실 정리를 이렇게 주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요게 내 팔 쪽에 들어가서 이 아이가 이렇게 엮어져야 돼요. 그쵸? 그러면 여기 엮어지는 요 매듭을 이제는 해볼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평매듭이 들어갈 거예요. 우리 아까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실을 남겨놨었잖아요. 그 아이로 매듭을 지어줄 건데 이 실 두 개를 이렇게 겹쳐서 자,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지나치게 겹칩니다. 다시 네 줄이 되겠죠? 겹쳐서 여기서 요 두 아이를 다시 평매듭을 해줄 거예요. 자, 살짝 만들어서 이렇게 뺐고요. 반대쪽도 사자로 이렇게 만들어서 선생님이 한 매듭 하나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다시 매듭을 몇 개 만들게요. 오른쪽 사자 해서 매듭 만들어 주고요. 다시 왼쪽 사 번 줄로 이용해서 이렇게 기둥을 중심으로 왔다 갔다 다시 평매듭을 만들어 줍니다. 반드시 두 양쪽 매듭이 겹쳐져 있어야 해요. 그래야지 우리가 줄을 늘렸다가 줄였다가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선생님은 여기 다섯 번 정도 반복을 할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평매듭이에요. 똑같이 한 번만 이제 더 하고 마무리 할게요. 이렇게 묶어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다 묶었고요. 이 실을 이렇게 잡아당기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나로 연결이 돼요. 자, 그러면 늘렸다 줄였다 친구들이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짧게 잘라서 선생님이 여기도 라이터로 마무리를 할게요. 반드시 부모님한테 도움을 요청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라이터로 마무리를 했고요. 자, 여기 양쪽은 가지런히 모아서 그냥 살짝 묶어줄게요. 묶어서 바짝 자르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라이터로 마무리. 이쪽도 같은 길이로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그냥 그대로 빼주면 돼요. 마무리해서 잘라주고 여기도 마무리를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매듭 팔찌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선생님 껴볼게요. 이렇게 늘려서, 그리고 줄일 때는 양쪽을 살짝 잡아당기면 이렇게 줄어들어요. 자, 이렇게 늘려도 되고 반대쪽에서 잡아서 줄여도 됩니다. 자, 선생님이 이렇게 늘렸어요. 자, 어떤가요? 매듭 팔찌 완성! 자, 우리 지금은 참을 이용해서 매듭 팔찌를 만들어 봤고요. 우리 실이 지금 이 미터 오십 정도, 반 정도 남았어요. 그거는 그냥 기본 평매듭으로 해서 하나 더 포인트를 주기로 할게요. 이따 다시 만날게요.